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 강남에서 열리는 제7회 한국 파충류 쇼에 왔는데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crested gecko가 주를 이루겠지만 다양한 파충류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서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참여 업체가 총 73개 업체, 진짜 많죠. 이 업체가 다 들어왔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자, 여기는 테라핀 갤러리. 와, 진짜 예쁜 테라핀 애들이 있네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애들 등갑이 다 밝고, 여기 보세요. 진짜 예쁘고. 그리고 여기 새끼들도 엄청 많네요. 여기도 있고. 자, 여기도 다 crested gecko, 가고일도 있고, 뱀이 엄청 많네요, 여기. 와, 알록달록. 자, 여기 뱀 종류. 네. 여기는 leopard gecko. 와, 쟤는 뭐지? 와,
도마뱀?
사람들도 있고. 야, 뱀이 되게 귀엽게 생겼네.
무슨 케이크처럼.
와. 자, 드디어 거북이 전문점 아쿠아스쿨이랑 렙타일 스쿨. 와, 이거는 저도 먹이는 차키 히카리라는 제품이 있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호스필드 애들이 있네요. 호스필드가 좀 크네요, 애들이. 호스필드도 있고. 이거 처음 보는 사료인데 히카리에서 나온 제품이네요. 이거구나. 여기는 수생거북이도 있고, 여기 있는 애들은 동헤르만이랑 마지나타 같아요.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서헤르만이에요. 자, 여기는 단순한 거북. 와, 여기 테라핀도 있고. 왜 나오려고 한다. 나오려고 한다. 어휴, 진짜 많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 도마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사육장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는 무슨 피그미 다람쥐? 고슴도치도 있고. 아, 감사합니다. 응원한다고요? 아, 여기도 뭐, 레게? 레게가 있고요. 네. 자, 여기는 에코브릿지라는 곳인데, 가골도 있고. 와, 사육장이 너무 예뻐요.
어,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그치? 진짜 예쁘다.
와,
어, 이것도 예쁘다.
야, 거의 프리미엄 사육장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매립형은 기본으로 달려져 있어서 15만 원인가 그럴 거고, 얘는 원래 15만 원인데 이게 15,000원 옵션이에요, 조명이.
아, 이거 15만원.
자재 들어간 게
아, 15만원이면 싸네요, 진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옵션을 그냥 무료로 해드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너무 예뻐. 가구 같아요, 막. 야, 여기는 잭 gecko? Axanthic. 와, axanthic도 있고. 크레가 엄청 많죠. 200만원, 막 150만원, 100만원. 자, 이렇게 있습니다. 아, 정신이 없다 보니까 막 설명을 제대로 못 하겠어요. 자, 여기는, 와, 와, 진짜 예쁘다. 테라리움인가, 이게? 와, 이거 다 생화예요?
아니면 도화로
아, 좋아해요? 아, 와. 아, 여기는 레게가 있네, 레가. 와. 얘네는 뭐예요? 특이한데?
슈퍼 자이언트라고 해서 이제 크게 자라는 열성 유전자를 가진 친구들.
네, 아, 슈퍼자이언트. 아, 다 큰 거예요?
네, 성체.
아, 얘네 거의 한 2배 정도.
네, 맞아요.
아, 100g이에요?
100g이에요.
와, 진짜 크다. 네, 블랙 나이트. 와, 진짜 까맣다. 와, 얘네는 뭐예요? 어떤 애들이요? 에키모니터. 아, 맞다.
아, 여기도 다 크레가 있고, 어우, 저 뱀. 와. 얘는 막 유리창 뚫고 나올 것 같네요. 진짜. 아. Ice albino tegu. 아. 진짜 크다. 네. 아. 와, 진짜 예쁘다.
엄청 예쁘죠?
와, 얘는 axanthic이죠?
아니요, 카푸치노고요.
아니, 카푸치노요?
여기가
이 친구도 카푸치노예요.
카푸치노요?
이 친구도 카푸치노?
아, 여기 있는 애들이.
프라피까지.
얘네는,
근데 이 친구는 분양 안 해요.
드로이드.
원래 제가 지금
들어있고요.
유명한.
이 친구 그냥
와, 여기는 다, 와, 와, 다 뱀이네. 와, 여기 진짜 크다. 진짜 큰 뱀이네요, 여기. 오. 여기도 호스필드랑, 그리고 동헤르만이 있네요. 이렇게. 아, 그리고 여기는 bearded dragon. 자, 여기 있고요. 여기 장난감도 있네요. 피규어. 뱀도 있고, 악어도 있고. 아, 알겠습니다. 진짜 크다. 와. 아, 리치랑 leopard gecko랑 이렇게 있네요. 여기 토끼도 있다, 토끼. 귀엽네요. 얘네 새끼죠?
얘는 다 새끼고요. 얘는 새끼예요.
아, 다 새끼예요? 얘는 뭐예요?
얘는 슈가글라이더라고 하는 하늘다람쥐예요.
슈가, 아, 오, 진짜 귀엽다. 막 날라다니고 그래요?
새처럼 날지 못해요. 점프해서 착륙하는.
아, 진짜 귀엽다. 갈게요. 오. 자, 여기는 쿠페센 발토엔제이. 거북이로 유명한 발토엔제이. 뭐 이런 애들도 있고. 자, 저기 육지거북 알다브라도 있고, 크레랑 가고일도 많네요. 아, 흰즈백 거북이, 특이한 거북이. 아, 저렇구나, 흰즈백 거북이. 레오파드도 여기 있고요.
와, 700만원. 와. 아, 이거 다 합치면 거의 뭐, 몇 천만 원 되겠네요. 막, 기본이 막 500만원, 450만원, 600만원, 330만원. 와.
150, 150하고 380.
와, 블랙 예쁘다.
아니요, 개인으로
자, 여기는 leopard gecko.
380.
그리고, 크레도 있네요. 와, axanthic인가? 아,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한국 파충류 협회에서 나왔는데요. 양서 파충류 관리자라는 그런 자격증이 있나봐요. 자, 이렇게 뭐 법령 책도 있고요. 그리고 사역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서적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Reptiles라는 곳인데 크레 사육장 있습니다. 크레는 사실 이렇게 사육장에다 키우는 게 굉장히 편하거든요, 저도. 자, 이렇게 되게 예쁘죠. 진짜 예쁘네요. 자, 여기는 더주. 더주는 뭐 파충류 넘버원이죠. 여기 크레 애들도 있고. 여기 다 크레. 자, 역시 비코는 거북이가 굉장히 많죠. 여기 동헤르만, 그리고 뭐 블룸턴도 있고, 여기 알다브라. 와, 진짜 귀엽네요. 알다브라도 있고. 네.